참새 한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 우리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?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지는 참 저도 크게 기대가 됩니다. 제가 정상인의 췌장암 수치가 8배가 높습니다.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입장이지만 제가 푹 쉬는 것과 이렇게 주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 이러한 일을 통해서 단 한 분의 목사님이라도 변화가 되어서 새로운 목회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면 하나님이 저의 생명을 연장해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로 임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방송국뿐만 아니라 모든 이 메시지를 듣는 청취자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